2025년 들어 새희망홀씨 대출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공급 규모가 무려 4조 원으로 확대됐고 9월부터는 시중은행들이 금리를 인하하면서 이전보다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고 실제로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넓어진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새희망홀씨 대출의 신청 조건과 한도, 그리고 왜 지금 승인율이 크게 올라갔는지 정리해드리고 만약 이마저도 거절된다면 활용할 수 있는 대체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부터 확인해 보셔도 좋습니다. 새희망홀씨 대출은 은행권이 운영하는 대표적인 서민금융 상품으로 소득이 적거나 신용점수가 낮아 기존 은행 대출을 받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연소득 4천만 원 이하 또는 연소득 5천만 원 이하이면서 개인 신용평점이 하위 20%에 해당하는 분들이 지원 대상입니다. 다시 말해 정규직 직장이 없거나 금융 이력이 부족해서 다른 대출은 어려웠던 분들도 조건만 충족한다면 접근할 수 있는 서민 맞춤형 상품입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3,500만 원 이내에서 은행별로 자율적으로 결정되며 금리는 연 10.5% 이하 수준으로 책정됩니다. 또한 서민 지원을 위해 만들어진 상품이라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고 성실 상환자에게는 긴급생계 자금 최대 500만 원까지 추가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취급은행은 국민, 우리, 농협 등 주요 시중은행과 지방은행이 모두 포함되므로 가까운 영업점이나 해당 은행 앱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공급이 확대되고 금리까지 인하되면서 과거보다 승인 가능성이 높아진 건 사실입니다. 다만 신용점수가 지나치게 낮거나 연체 이력이 있다면 여전히 심사 단계에서 거절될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만약 이마저도 거절돼 막막한 상황이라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신청 링크를 꼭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